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번 옆에 분한테 인사할 때 하나님이 당신을 축복하십니다 하고 인사합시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한 줄 믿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인사할 때요. 다시 한번 인사하겠는데 옆에 분들한테 하나님이 당신을 끔찍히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끔찍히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네, 아멘. <laughs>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끔찍히 사랑한 줄 믿습니다. 우리 목사님 소개해 주신 대로 저는 뉴저지 순복음교회에 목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제오십일 차 순복음 세계 선교대회 참석차 한국에 들어왔다가 이제 토요일 날 가게 되는데, 오늘 이 자리에 우리 광야교회에 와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게 하여 주신 것 감사드리고, 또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성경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이 짧은 시간 은혜 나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늘 두려움이 연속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아기가 태어날 때 주먹을 딱 쥐고 응애 하면서 우는 이유가 인생 너무 힘들고 어려울 텐데 이제 고달픈데 어떡하나 그러면서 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누구나 두려움의 정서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두려움의 정서라도 우리가 그것을 잘 관리하면 그것이 복이 되는 정서가 될 수도 있고, 또 두려움을 잘 관리 못하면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인도 설화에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인도 어느 마을에 생쥐 한 마리가 있는데요. 이 생쥐 한 마리가 밤마다 잠만 자면 두려워 떠는 거예요. 왜 두려워 떠나 봤더니 고양이 소리만 나면 떱니다. 야옹 하면은 이 생쥐가 심장이 벌렁벌렁 하면서 어느 날 고양이한테 내가 잡혀 죽지 하는 염려와 걱정이 끊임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동네에 아주 용한 마법사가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마법사에 가서 자기의 고민을 이야기했습니다. 마법사님, 저는 너무너무나 힘듭니다. 특별히 고양이가 무서워서 밤잠을 못 잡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더니 마법사가 그러면 내가 너를 고양이로 만들어주겠다. 그러면은 근심이 없어질 거 아니겠느냐. 그래서 마법사가 뿅 하고 그를 주문을 외웠더니 그가 쥐에서 고양이로 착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내가 고양이가 됐으니 더 이상 고양이를 무서워하지 않겠구나 생각을 하고 집에 들어가서 잠을 자는데 웬걸요? 그날 저녁에 너무 너무 두려워 떨게 됐습니다. 이유가 뭐냐? 이제는 고양이는 안 무서운데 개가 무섭더라는 거예요. 밤에 개 소리가 왕왕 들리게 되면 마음이 불안하고 다리가 후두두둘 떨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음날 다시 그 마법사에게 찾아갔습니다. 마법사님, 고양이는 더 이상 안 무서운데 개가 그렇게 무섭습니다. 개 때문에 못 살겠습니다. 개 소리만 나면 제 사지가 부들부들 떨립니다. 아, 그렇게 이야기를 했더니 마법사가 가만히 있다가 그러면 이제는 내가 너를 개로 만들어줄게. 그래서 그가 어느 날 갑자기 개가 됐습니다. 이제 고양이도 안 무섭고 개도 안 무섭다. 이제 세상 팔자, 이제 내 인생이다. 그리고 그는 개집으로 들어갔는데 그날 저녁부터 또 울며 두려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인도 산골 안에 밤에 호랑이가 어흥 하면서 우니까 호랑이 때문에 못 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법사에게 더 찾아가서 내가 이제는 아무것도 안 무서운데 호랑이가 무섭습니다. 그런데 나를 한 번만 도와주셔서 호랑이로 만들어 주십시오. 호랑이는 맹수의 왕 아닙니까? 그러니 더 이상 무서울 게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마법사에게 요청했더니 그래, 그러면 마지막으로 네가 호랑이가 한번 되어봐라 해서 호랑이가 됐습니다. 이제 호랑이가 됐으니 맹수의 왕이니 더 이상 무섭거나 두렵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웬걸요, 밤마다 총소리가 들리는데 사냥꾼이 호랑이를 쫓는 총소리가 들립니다. 너무너무나 두렵고 떨고 또 힘들게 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또 마법사에게 찾아갔습니다. 선생님, 제가 호랑이가 됐지만 사냥꾼이 두렵습니다. 총소리가 무섭습니다. 그렇게 얘기했더니 이 마법사 하는 말이, 야, 네가 쥐에서 고양이가 되고 고양이에서 개가 되고 개에서 호랑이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늘 항상 두려워하니 차라리 쥐로 살아라. 그러면서 쥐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리 일생에 두려움이 없을 수 없다는 거예요. 초등학생도 두려워하고요, 아주 재벌도 두려워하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런 두려움의 정서가 꼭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저희 교회 장로님이 제가 저희 교회 장로님이 저한테 목사님, 저는 좋은 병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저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목사님 저는 좋은 병을 가지고 있습니다라는 이야기를 못 들어봤는데 무슨 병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이분이 당뇨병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당뇨병이 좋은 병입니까? 라고 되물었더니 목사님, 제가 당뇨병에 걸리기 전에는 이백 파운드가 나갔습니다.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가 넘게 나갔다는 거예요. 그리고 아무거나 먹고 내 맘대로 살고 내 계획대로 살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당뇨병에 딱 걸려가지고 내가 이제 내 맘대로 살지 말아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당뇨병의 후유증이 얼마나 두려운지 그는 마음 고쳐먹고 음식을 가려 먹고요. 그 다음에 절제하고 새벽 예배 나오면서부터 운동하고 그렇게 삶을 준비하고 조심히 경계했더니 오히려 몸이 홀쭉해지고 건강해지고 오히려 더 예전보다 강건한 삶을 살게 됐다는 겁니다. 두려움이란 정서를 내가 잘 이용하면 그것이 오히려 나에게 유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두려움의 정서를 내가 올바로 인식하지 못하면 그것이 나의 삶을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고 낙심하게 하고 낙담하게 하는 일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성경의 욥기서 보면 삼 장 이십오 절에 두려워하는 것이 내게 임하고 나의 무서워하는 것이 나에게 미쳤구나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었습니다. 옛날 공산주의 치하에서, 루마니아 공산주의 치하에서 목회하셨던 리처드 범브란트 목사님이 어느 날 성경을 읽는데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씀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이 얼마나 있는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다 살펴봤더니 무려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이 삼백육십오 번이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 리처드 범브란트 목사님은 그래, 내가 이 압제와 박해 속에서 무엇이 두려우랴? 나는 하나님을 의지한다. 나는 매일매일 두려워하지 않는다 라고 믿음으로 고백하며 그런 공산치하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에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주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다는 거죠. 이 말씀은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근심하는 인생에게 최대의 해결책을 주시는 말씀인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두려워하지 않을 수가 있을 것이, 것일까요? 첫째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은 오늘 성경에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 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야? 하나님은 변함이 없는 영원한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동네에 저희 옆집에 형이 하나 있었는데 그 형이 자기네 집에 다 쓰다가 안 쓰는 물건 하나를 저한테 줬어요.
자기는 실컷 갖고 놀고 저한테 이제 필요 없으니까 저한테 선물로 준 겁니다. 그런데 제 입장에서는 그게 너무너무나 좋은 선물이에요. 한 번도 가져보지 못하는 선물이었는데 갖고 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너무 고맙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걸 하루 종일 참 놀고 있었는데 그 다음날 형이 내가 노는 걸 보고서 그것이 너무 갖고 싶었던 것 같아요. 자기가 갖고 있을 때는 별 재미가 없었는데 내가 그것을 열심히 갖고 노는 거 보니까는 다시 뺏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날 나에게 와가지고 그건 내 거다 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저께 나한테 주기로 했지 않느냐 그랬더니 내가 그런, 그렇게 얘기한 적이 없다고 뺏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그때 초등학교 일 학년 때인데 그때 알았어요. 아, 믿을 놈이 하나도 없구나. 여러분, 우리 인생을 살다 보면 믿을 사람이 없어요. 사람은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그러니 민수기 이십삼 장 십삼 절에 십구 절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니 시건치 아니하시고 인자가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리로다. 어찌 그 말씀하신 말을 행치 아니하시며 하실 말씀을 실행치 아니하시랴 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변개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신실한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말했습니다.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어디에서든지 계십니다. 오늘 이 자리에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자리에 오늘 우리와 함께 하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사 절에 야훼 말씀이니라 사람이 내게 보이지 아니하려고 누가 자신을 은밀한 곳에 숨길 수 있겠느냐. 야훼가 말하라 나는 천지에 충만하지 아니하냐 그랬습니다. 어느 곳에든지 계시다는 거예요. 제가 어느 날 저희 집사람이 저희 아들 둘이 있는데 지금은 다 장성했지만 꼬마 때 우리 아들이 물어보는 거예요. 예수님이 어디 계세요? 엄마, 예수님이 어디 계셔? 그랬더니 저희 집사람이 예수님은 멀리 계신 게 아니라 네 마음에 있어. 네 마음에 계셔. 그렇게 알려줬습니다. 그랬더니 아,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신 거구나. 그러면서 그렇게 깨달았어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 가기 전에 밥을 주니까 밥을 잘 못 먹어요, 애가. 너 빨리 밥 먹어라. 국도 먹고 밥도 먹어야지 그랬더니 엄마 나 밥 못 먹겠어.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그랬더니 예수님이 내 마음에 계신데 내가 밥을 먹으면 그 밥이 다 예수님 머리에 올라가지 않냐는 거예요. 내가 국을 먹으면 국이 예수님 옷에 다 묻어가지고 예수님 내 마음에 계신데 다 젖지 않느냐고 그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랬더니 저희 집사람이 예수님은 네가 음식을 먹으면 음식은 위로, 즉 스토막으로 가고 예수님은 네 하트에 계시니까 네가 음식을 먹어도 젖지 않는다. 그렇게 얘기해 줍니다. 그냥 그때부터 아 그러면서 밥을 먹더라고요. 주님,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찾아와 계십니다. 두세 사람이 계신 곳에 찾아와 계십니다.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시편 백사십칠 편 사 절에 저가 별의 수요를 계시하시고 저의 이름을 다 부르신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카락까지 세신 바 되신다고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저희 교회 장로님 한 분이 목사님, 예수님이 목사님 머리카락 셀 때는 힘들 텐데 제 머리카락 셀 때는 쉽습니다. 그랬어요. 왜 그래요? 저는 세, 세 가닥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주님은 우리의 심장과 폐부와 우리의 모든 것을 다 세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라고 성경은 말씀했습니다. 사무엘상 이십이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진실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에게 방패가 되시리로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저가, 저와 여러분이 있는 눈에 보이지 않고 손에 잡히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아도 하나님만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인생은 한 번 왔다가 가는 것이에요. 내가 조금 부족하고 연약해도 괜찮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이유가 있어요. 그것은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너와 함께하겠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여러분, 내가 능력 있는 사람이 되는 것도 중요한 일입니다. 내가 돈이 많고 내가 지식이 있고 내가 힘이 있고 내가 빽이 있고 내가 능력 있는 삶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그거 뭔지 아십니까? 내 옆에 누가 있느냐가 진짜 중요한 거예요. 내가 돈 있고 빽 있고 능력이 있는데 내 옆에 강도가 있다면 내 능력과 빽은요, 강도의 밥이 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요번에 선교대 가서 집에서 티비를 보는데 티비에 사건 사고라는 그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 보니까는 어떤 분이 길을 가다가 술 취했는데 어떤 남자분이 착 옆에 붙더라고요. 그러더니 골목으로 들어가더니 그를 잔디밭에 확 밀어놓고 핸드폰의 지문을 탁 인식해가지고 그 핸드폰에서 대출 천만 원을 받아가지고 도망가더라고요. 그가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옆에 도둑놈이 있으면 그가 갖고 있는 모든 것은 다 도둑 것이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나 내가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도 내 옆에 나를 도와주는 분, 나와 함께 하시는 분, 나를 인도해 주고 나를 힘쓰게 하시는 분은 그분이 계시다면 내게 부족함이 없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 내가 누구냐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나와 함께하는 분이 누구냐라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나는 부족하고 나는 연약해도 오늘 성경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그랬습니다. 왜 두려워합니까? 내가 연약하니까 두려워하는 거예요. 내가 부족하니까 두려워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돕는다. 내가 너를 붙잡는다. 주님 말씀해 주셨지 않습니까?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물질이 없고 여러분의 삶에 건강이 없고 여러분의 삶에 희망이 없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두려움이 없는 삶이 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은 오늘 성경 말씀에 타동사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 타동사 세 가지가 뭐라고 하냐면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세 번 얘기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첫째로 뭐라고 그래요? 내가 너를 굳세게 한다. 제가 캐나다 토론토로 처음에 천구백구십칠 년 선교를 나갔습니다. 여의도 순복음교회 청년 교구에서 목회를 하다가 캐나다에 처음 선교를 갔는데요. 선교를 하다가 나중에 교회를 개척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저는 교회를 개척하면 사람들이 다 알아서 몰려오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개척을 해보니까 사람들을 오기는커녕 개미 새끼도 한 마리도 안 오는 거예요. 그때는 교회도 없어서 정말 저희 교회가 광야교회처럼 야외에서 파괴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러다 어찌어찌 하다가 캐나다 교회를 임대해서 들어갔는데 아 보니까 제가 애도 있고 아내도 있고 그러는데 아, 아파트 렌트비를 낼 수 없을 정도로 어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뭐 교인들이 헌금을 내고 교회 운영이 돼야지 사례비도 받고 나도 선교를 하면서 생활을 할 텐데 아, 교인이 작으니까 사례비도 안 나오는 거예요. 렌트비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아, 내가 two job을 뛰어야 되겠다. Two job. 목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목회하면서 내가 다른 일을 좀 해야지 이 생활을 어떻게 해결해야 되겠다. 그래서 뭘 했냐면 목사니까 얼굴이 팔리면 안 되니까 뭘 해야 할까 고민하니까 보니까 어느 신문광고가 우유 배달하는 게 있더라고요. 그것도 아침 새벽에. 그래서 아침에 우유 배달하려고 면접을 보러 갔습니다. 신체 건강하고 드라이빙 라이센스가 있고 운전면허증 있고 그 다음에 새벽에 일찍 일어날 수 있으니까 괜찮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면접하면서 원래 직업이 뭐였습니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목사입니다. 거짓말을 못 하잖아요. 그랬더니 그분이 깜짝 놀라면서 목사님은 안 됩니다. 땡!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목사는 안 됩니까? 제가 그랬더니 제가 우유 배달할 때 이 인 일 조로 두 사람이 한꺼번에 차를 타고 우유 배달을 하는데 그때 처음에 할 때 잘 못하면 그러면 야 이놈아 하면서 욕도 하고 뭐라고 쿠사리를 줘야 되는데 자기가 집사인데 목사님하고 가면서 목사님한테 야 이놈아 똑바로 해라 이렇게 할 수 없지 않느냐. 그러니 목사님 안 됩니다. 목사님 딴 데 가십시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들어와가지고 신문을 뒤적거리다가 뭘 찾아봤더니 거기에 지렁이를 잡는 게 있더라고요. 지렁이를 토론토에서 한 1시간 정도 거리에 올라가면 지렁이를 잡는 나대지 땅이 나옵니다. 그러면 삽 같은 거나 꽃갱이를 집어넣고 막 흔들면 지렁이가요 꿈틀꿈틀 나오는데 그거를 다 주워다가 통 하나에 담으면 그걸 오십 불을 주는 거예요. 그게 하나에 한국 돈으로 한 팔만 원 좀 주는 거예요.
그럼 밤새 하는 한 열 개 하면은 팔십만 원 아닙니까? 일주일에 한 번만 가도 좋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아, 내가 그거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여덟 시에 어디까지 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낮잠을 좀 자고 오라고. 밤새 일을 해야 되니까 낮잠을 좀 자고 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점심을 먹고 낮잠을 좀 자기 위해서 한 오후 두 시쯤에 낮잠을 잤습니다. 낮잠을 소파에서 잠을 자고 있는데 꿈에 하얀 옷을 입은 그 분이 나타나셨어요. 얼굴은 안 보이는데 하얀 옷을 입었는데 제가 직감의 느낌이 딱 누구겠어요? 예수님이 나타난 거예요. 예수님이. 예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러면서 저를 쳐다보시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냐? 정환아, 내가 너를 지렁이 잡으려고 캐나다 보냈냐 그러시는 거예요. 지렁이 잡으려고 캐나다 보냈냐, 선교사 보냈냐 그 얘기를 하시는데 지렁이를 잡으라고 보낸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건 아닌데요 하는데 마음속에 분이 나는 거예요. 그건 아니지만 저도 아내가 있고 애들이 있는데, 저 어린 애들이 있는데 아파트 렌트비도 내야 되고 쟤네 분유가, 분유도 사서 먹여야 되고 우리도 삶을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성도도 없고 어려우니 지렁이라도 잡아야 되잖아요. 제가 그랬더니 우리 주님이 말씀을 딱 하셨는데 그 말씀이 바로 오늘 이사야서 사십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나의 참으로 의로운 오른손 너를 붙들리라. 그 말씀을 하시고요, 싹 사라지시고 제가 잠을 깼습니다. 제가 지렁이를 잡으러 갔겠습니까? 안 갔겠습니까? 안 간 게 아니라 못 간 거죠. 지렁이를 <laughs> 잡으러 가려고 했는데 지렁이 잡으러 보냈냐 그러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제가 지렁이 잡는 사장님한테 전화했습니다. 사장님 죄송합니다. 제가 못 갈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하는 말이 막 웃으면서 처음에는 다 쑥스러워서 못 가지만 한 번 두 번 가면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화를 끊더라고요. 그때부터 제가 기도했어요. 그때는 새벽 예배를 안 빌려줘서 제가 새벽 예배 못했는데 그때 새벽에 공원에 나가가지고 돗자리를 깔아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하나님 놀라지 않겠습니다. 낙심하지 않겠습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기도했는데 참 희한하게 그 주부터요, 성도들이 어떻게 알았는지 광고도 안 했는데 한 사람 한 사람씩 교회에 오더라고요. 그리고 교회가 성장해서 나중에 이 토론토 지역과 런던 지역과 윈저 지역에 교회를 세 군데나 세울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얼마나 감사합니까? 또 제가 이천십사 년에 처음 미국의 뉴저지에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목사님이 뉴저지의 교회가 어려워졌는데 자네가 이번 주부터 가서 그 교회를 섬겨라. 갔더니요, 그 교회를 갔더니 교회 일곱 명 있어요. 일곱 명. 성도가 일곱 명이더라고요.
빚은, 빚은 백만 불이더라고요. 빚이 백만 불. 한 달에 팔천 불씩 이자를 내야 되는데 그걸 못 갚고 비는 지붕이 다 새가지고 줄줄줄 새고 있었습니다. 그러면 어떡합니까? 기도했죠. 뭐라고 기도한지 아십니까? 하나님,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안 그러면 지렁이 잡을 겁니다. 협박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고 지렁이를 잡는다고 협박을 해서 그런지 하나님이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붙여주셨는데, 그때 첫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 장로님 한 분이 그런 얘기했어요. 목사님, 이 친교실이 내가 죽, 죽기, 그분이 구십 세였는데 내가 죽기 전에 이 친교실이 성도로 찰 수 있을까요? 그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일 년 만에 그 친교실이 차고 넘치게 됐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합니까? 하나님이 함께해 주셨습니다. 오늘 성경에 하나님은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아무리 약해도 하나님이 굳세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 우리는 굳셀 수밖에 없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굳센 백성, 굳센 사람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오늘 성경에 뭐라 말합니까? 너를 도와주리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랬느냐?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여러분, 어, 사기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요즘. 예? 도와줄게 그러고서 진짜 도와주는 줄 아는데 다 뺏어가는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그러니 참으로 도와줄 사람은 없어요. 누가 도와줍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 것입니다. 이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처럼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주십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십니다. 말씀으로 충만케 하십니다. 은혜로 충만케 하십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의 인도를 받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으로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성경 말하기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손은 연약해도 주님의 손은 능하십니다. 우리는 부족해서 붙잡으면 빠지는데 하나님의 손은 우리를 붙잡으면 놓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 주님은 어떤 경우에도 우리를 붙잡아주시고 우리를 함께해 주시는 것입니다. 제가 한번 군대 생활할 때요. 군대 생활할 때 군종병이었는데 어느 날 군종병, 어, 그 내무반에 제대하는 병사 하나 있었습니다. 제대하는 병사 있으니까는 새우깡이나 과자 부스러기하고 그날 하사 그, 어, 상사가 오늘은 파티해도 좋다 그래가지고 아, 술을 갖다가 사다가 내무반에서 파티를 하는 겁니다. 파티를 하는데 어, 그 파티가 한참 무르익을 때 그 내무반장이 저한테 아, 이, 그때 제가 일병이었는데 일병 자네도 술 한 잔 받아 그러면서 술을 한 잔 딱 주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제가 군종병인데 어떻게 술을 먹어요? 그래서 아, 뭐, 저는 군종병이라 술을 안 먹습니다. 그러면서 안 받았더니 이 내무반장이 눈빛이 확 변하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한 번 잔을 주면서 받아 먹어! 또 얘기를 하는데 제가 또 안 받았습니다. 옆에 상병들이 눈을 부라리면서 안 받으면 죽인다고 막 협박을 하는데 안 받았어요. 세 번째 탁 주면서 마지막이다. 받아 먹어라. 명령이다. 그런데 먹었겠습니까? 안 먹었습니까? 안 먹었습니다. 안 먹고 나니까 화가 났는지 내무반장이 야, 파티 끝이야. 취침 준비해. 취침을 시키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다 끝나자고 잠을 자는데 새벽에 누가 군합발로 저를, 저 머리를 툭툭툭툭 발로 치더라고요. 그랬더니 고참들이 따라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쫓아갔더니 어떤 창고에 들어갔는데 창고 안에 고참들이 몇 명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그러기를, 야, 네가 내무반장 말을 거역하느냐? 내무반장은 하나님과 동기동창생이고 마리아의 기둥서방이야. 네가 왜 어? 내무반장님의 명령을 어겨? 그러면서 막 주먹으로 가슴을 패는 거예요. 얼마나 아픈지요. 한참 맞고 이제 집에 들어, 저 방에 들어와서 이제 잠을 자는데 안 부를 줄 알았는데 그 다음날 또 그 시간에 또 불러서 저를 때리고 또 때리고 또 때리더라고요. 얼마나 힘든지요. 여기 여러분들 혹시 군대 가보시면 아시지만 가슴에, 가슴에 맞으면, 주먹을 맞으면은 이게 피가래가 나잖아요. 피가래가. 힘들지 않습니까? 예? 그 다른 데 때문에 멍들까봐 소원술 받을까봐 그래서 가슴을 때리는데 너무너무 괴로운데 어느 날 제가 성경을 읽었습니다. 성경을 착 읽는데 성경 마태복음 말씀에 뭐라고 나오느냐? 육신은 능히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더라고요. 야, 그게, 그게 하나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인 것 같아요. 하도 얻어맞아가지고 두려워 떨고 벌벌 떨었는데 육신은, 육신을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그 말씀이 제게 확 다가오는 거예요. 그때부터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죽으면 천국이요, 살면 복음으로 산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았더니 그 이후부터는 고참들도 안 때리고 정말 병영 안에서 해피하고 즐겁게 봉사하고 나중에는 진중교회를 지을 수 있는 은혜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의로운 오른손으로 저와 여러분을 붙이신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미국의 개척시대에 어떤 소년 하나가 있었는데 그 소년이 학교를 가야 되는데 학교가 몇 킬로나 떨어져 있어요. 울창한 밀림지대를 지나야 됩니다. 맹수가 있습니다. 어느 날 인디언이, 사나운 인디언이 쫓아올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하는 말이 너는 굳세고 용감한 사람이다. 너 혼자 갈 수 있다. 그러면서 보내는 거예요. 처음엔 두려워 떨었지만 나중에 한 주, 두 주 지나니까 담대함이 생겨서 학교를 왔다 갔다 하는데 어느 날 학교 끝나고 그 숲을 지나서 집으로 가는 도중에 아 보니까 저 앞에 곰 한 마리가 손을 딱 들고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도망가자니 저 곰이 나보다 빠르다는 생각이 들고 이제 나는 영락없이 죽었다라고 낙심하고 좌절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총소리가 빵 하더니 곰이 푹 쓰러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더니 보니까는 아버지가 언제 왔는지 와서 자기를 딱 안아주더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괜찮니? 나는 너와 언제나 함께 있었단다. 네가 학교를 갈 때에도 내가 너를 뒤에서 쫓아와서 잘 가고 있는지 늘 확인했고, 네가 학교가 끝나서 돌아올 때도 숲속 관물 속에, 관물 숲속 속에 숨어서 네가 잘 가는지, 혹여 짐승들이나 산짐승이 너를 해하지 않는지 내가 총을 들고 섰었단다. 내가 너는 잘 자라주기를 원하고 용감하기를 잘해서 아빠가 옆에 없는 것 같았지만 아빠는 항상 너와 함께 있었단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을, 외로운 인생을 살 때 나 혼자 살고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고 나와 동행하는 사람 없고 나를 붙잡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붙잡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그 어두운 가운데서 불러내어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만나교회 성도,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이 광야의 삶을 살 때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주셨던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따라 말씀과 기도로 주님의 인도를 받으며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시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지혜 없고 미련합니다. 우리의 삶은 일천합니다. 그러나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와 하나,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붙들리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도와준다고 주님 말씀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어떤 상황 환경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승리하는 거룩하고 복된 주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